네, 안녕하십니까. 정상원입니다. 여기는 제 자취방이고요. 원래는 인터뷰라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어제 친구를 만나서 섭외를 했는데 친구가 다른 학과 수업에 영상이 이렇게 나오는 걸 조금 부담스러워 해가지고 필담으로 좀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저 따로 이렇게 편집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친구가 이름을 지어줬는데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인터뷰, 꼬꼬무 인터뷰라고 해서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꼬꼬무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자기소개. 네, 저는 생명시스템학과 1호학번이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를 현재 복수 전공하고 있는 정상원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과랑 문과를 같이, 그리고 그 안에 가운데쯤에 있는 그런 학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복수 전공 안 힘드시나요? 라고 했는데 복수 전공 힘든데 사실 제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거랑은 다르기도 하고 지금까지 공부한 것보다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것도 있으니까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으니까 제가 하고 싶은 거 배우고 있으니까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최근 가장 힘들었던 것은 며칠 전에 조금 밤을 새면서 과제를 해야 됐던 것이 있는데 그런 과제들이 조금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요즘에 과제가 조금 많아서 정신이 없기도 하고 사실 이거 도와준 친구도 많이 못 만나고 있어서 미안하기는 한데 열심히 <laughs> 하려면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잠을 못 자는 것이 가장 힘든 건가요? 이게 잠을 못 자는 것이 힘든 게 아니라 사실 어제 했던 과제는 그냥 제 개인 과제라서 상관이 없었는데 팀 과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무래도 다른 학과 학생이다 보니까 복수 전공을 할 때 다른 학생보다 아웃풋이 잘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되고 그 부분이 조금 더 많이 미안하고 그런 부분들이 힘들지 사실 잠을 못 자고 하는 거는 조금 부가적인 것이라 그렇게까지 힘들다고는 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냥 다른 사람들만큼 해주지 못한다는 게 조금 너무 미안한 것들? 그런 것들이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힘들 것 같으면서도 선택한 이유는 약간 좀 인생관이 하고 싶은 건 꼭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고 좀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된다라는 생각이라서 저는 지금 3학년이고 이제 다음 학년밖에 없는데 지금 아니면 또 언제 배우겠어 라는 생각이 좀 많이 커요. 그래가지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 하다가, 물론 진짜 다른 사람들보다 학점도 못 받을 거고 훨씬 더 바쁜 스케줄 속에 살아가야 될 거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전공을 최대한 살려서 이 경험을 살려서 꼭 앞으로 취업할 거라고까지 이야기하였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인터뷰는 그냥 짧게 이 정도만 했고요. 그러면 꼬꼬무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